엄마가 출근을 하셨어요. 엄마가 벌써 보고 싶어요. <laughs> 제가 출근할 때면 집에 남아있을 아이들이 마음에 걸립니다. 제가 집에 없을 때 아이들은 어떻게 지내고 있을까요? 너무나 궁금해서 CCTV 카메라를 설치했습니다. 아, 아이들이 이렇게 기다리고 있군요. 제이는 문을 지켜보면서 앉아있네요. 제가 집으로 돌아올 시간이 가까워 오자 제이와 미니는 문 앞에 나와서 지키고 앉아있네요. 이 시간에 이렇게 문 앞에서 기다리는 건 전혀 알지 못했어요. 아이들의 이런 모습을 보니까 마음이 너무도 짠하고 동시에 가슴 뭉클한 감동이 밀려옵니다.
얘들아, 사랑해. 엄마는 너희들이 있어서 정말 행복하단다. 루비도 자기를 쓰다듬어 달라고 다가오네요. 루비는 제 어깨 위에 앉아서 제 머리카락을 골라주는 걸 정말 좋아한답니다. 아이들이 제일 좋아하는 시간입니다. 뭘 하건 엄마와 함께 하는 거죠. 그리고 엄마 무릎에 앉아서 서로 치대며 노는 겁니다. 미니는 엄마한테 자기가 더 가까이 가려고 제이를 밀어내는 중입니다. 함께 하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행복한 시간입니다.